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2018년 4월 28일 토요일 호랑이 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TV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4월 28일 토요일 호랑이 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첫 번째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거부의 카드가 나왔어요. 거부. 자, 거부라는 것은 큰 부자가 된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 오늘 무엇이든지 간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부의 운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운이고요. 전반적으로 좋은 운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쥐띠분들 약간 운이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가 보이긴 하네요. 자, 거부. 길성이 비쳐 임하게 되니 거부의 운명이로다. 재물 창고가 산과 같으니 부귀 영화가 으뜸이로다. 남아가 뜻을 얻으니 홍진의 말을 달리리로다. 부부지간을 말하건대 백년을 활약하리라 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재물의 운도 좋고 또 부부지간에 따라 운도 좋고 또 내가 세운 뜻을 이룰 수 있는 아주 대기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홍진, 홍진이 뭐냐? 붉은 비단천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레드카펫. 자, 레드카펫을 깔아놓고 쭉 달린다는 거죠. 오늘 남북한 정상회담을 할 때 저희 남측에 레드카펫을 쫙 깔아놨죠. 길에다가 그렇게 깔아놓고 걸어왔잖아요. 그분들은 여기에 홍진이라는 것은 그 레드카펫을 깔아놓고 그 위를 말을 타고 걸어가는 게 아니라 달려가는 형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위세가 얼마만큼 대단하다는 것을 느끼시라고 이렇게 글을 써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매사 무엇이든 간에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4월 28일 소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역시 산하의 카드가 나왔어요. 요새 또 소띠분들도 역시 운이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 자주 나오네요. 자, 산하 역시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일단은 전체적인 뜻을 얘기 들으면 백마를 탔다는 것은 내 지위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성공했다는 뜻이죠. 장수가 됐다는 것은 굳건하고 강한 운세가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산하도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무관벼슬이 들어오는다, 뭐 이런 벼슬에 오른다, 뭐 그런 뜻이 있는데 그래도 산하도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주에 산하가 임하게 되니 풍운아의 운명이로다. 위엄과 용맹을 겸비하니 여러 사람의 으뜸이 되리로다. 한 소리 호령으로 변강의 적을 진압하게 되리로다. 공업을 성취하니 이름을 천하에 떨치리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4월 28일 토요일 자축인 호랑이띠 오늘 띠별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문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문. 자, 천문이라는 것은 내가 문서를 잡았다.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기 때문에 빨간 관복을 입고 부모님 전에 절을 한다는 것은 내가 성공을 해서 부모님께 인사를 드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도 오늘 토요일 운세가 상당히 좋은 운세고 내가 성공하는 운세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간에 열정적으로 활발하게 움직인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문서로 가지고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 일을 보시는 분들 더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시험이라든지 학업에 정진하시는 분들 오늘 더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4월 28일 자축인묘 토끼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간. 자, 시천간이라는 것은 내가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건데, 이 시천간은 내가 장사하시는 분들에게 더 유리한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장사를 하시더라도 순리적으로 그냥 따라가면서 장사를 하시면은 큰 무리 없이 좋은 성과를 얻는데, 너무 무리하게 크게 한번 놀아보겠다 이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승부수를 띄우다 보면은 자칫 실패할 수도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인 운세는 평탄한 운세, 한 60점에서 65점 정도의 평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너무 모험적인 일을 진행하시다 보면 그 운에 대해서는 조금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많이 발생하므로 이런 일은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4월 28일 자축인묘 진 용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대패의 카드가 나왔어요. 대패. 자, 대패라는 것은 크게 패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용띠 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초가상간인데 그 집을 나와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크게 재산상으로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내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내가 손해를 보고 손해를 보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손해를 보는 일은 없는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띠분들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되어지는 대로 나의 능력 안에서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4월 28일 자축인묘 진사. 어제 이 뱀띠분들 고지연님 제가 어제 그 모니터 잘 해주셨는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제가 정신도 없고 또 어제 너무 피곤한 상태여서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진사 해놓고 용띠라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자, 진사 뱀띠의 오늘의 운세입니다. 고지연님 감사드리고요. 자, 뱀띠 4월 28일 뱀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화개의 카드가 나왔어요. 화개. 자, 화개라는 것은 꽃이 피어 있는 것이에요. 꽃이 만개를 했기 때문에 운이 완전히 열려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도 오늘 4월 28일 운세 자체가 크게 꽃이 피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 오늘 하루 무엇이든 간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4월 28일 자축인묘 진사 5 말띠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복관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복관, 복을 받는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 역시 길복궁의 카드죠. 부모님하고 아들 며느리가 딱 이렇게 한 방에 모여있다는 것은 가족이 화목하고 단란하다, 그런 표현을 뜻하는 겁니다. 뭐 가족이 다 한자리에 모여있다는 것은 먹고 살만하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복관도 역시 길복궁의 카드니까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띠분들도 전반적인 운세 아주 좋기 때문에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복관. 복관이 어디 있냐면은 이쪽으로 넘기다가 보면은 여기 처음에 있습니다. 사주에 복관이 임하게 되니 복록이 창성하리로다. 처음에는 평평하나 말년은 큰 부자가 되리로다. 사방에 녹이 있으니 도처마다 재물이 생기리로다. 수하고 건강하니 오복이 구전하리라 얘기하였습니다. 말띠분들 간만에 아주 뒷방 좋은 그런 운세 들어와 있습니다. 말띠분들 오늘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4월 28일 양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운세를 살펴봤더니 도화의 카드가 나왔어요. 저 도화. 자, 이 도화라는 게 참 애매모호한 그런 운인데, 도화, 복숭아꽃이 피었기 때문에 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운은 짱짱하게 들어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린 구설 십일수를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도화의 작용을 잘 아셔야 되는데, 이 왜 도화가 들어왔는데, 예? 다른 사람 입에 오르내느냐. 예전에, 지금 말고요. 지금도 뭐 꽃놀이, 벚꽃놀이 많이 하는데, 예전에는 복숭아 나무 꽃이 쫙 폈을 때 그 아래에서 데이트도 하고 술도 마시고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즐겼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복숭아 꽃이 필 때는 너도 나도 그 꽃이 핀 곳에서 연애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저런 사건도 많고 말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누구는 누구하고 데이트했네, 누구는 누구하고 술을 마시네. 그렇기 때문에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구설 시비수가 있다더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 운은 전체적으로 확실하게 열려 있지만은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는 것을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너무 내 잘난 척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조금 오늘은 그러려니 하고 내가 전생에 예수였니라 생각하고 만사를 조금 편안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대립하고 부딪히는 경우가 발생할 경우에는 상당히 망신스럽고 내가 나한테 플러스 요인보다는 100% 마이너스적인 요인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양띠분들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4월 28일 원숭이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재고의 카드가 나왔어요. 재고. 자, 재고라는 것은 뭐가 남는다는 게 아니라 크게 재물을 이뤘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길복궁의 카드가 많이 나와서 마스터가 좀 행복합니다. 기분이 좋아요. 자, 그럼 재고도 역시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숭이띠 분들 대박 좋은 운세 들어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재고는 어떤 운이 있느냐? 사주에 재고가 임하였으니 의식이 자연히 풍족하리로다. 많이 벌고 적게 쓰니 마침내 부자가 되리로다. 재물이 샘물처럼 솟으니 써도 써도 마르지 않으리로다. 문전에는 옥답이로다. 노복도 많이 있으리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분들 오늘 같은 좋은 운세도 들어오기 힘들기 때문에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더욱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4월 28일 닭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왕극의 카드가 나왔어요. 왕극. 자, 왕극도 역시 길복궁의 카드. 역시 좋은 뜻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닭띠분들도 대박 좋은 운세 들어왔기 때문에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왕극. 사주에 왕극이 임하게 되니 몸과 재물이 모두 왕하게 되리로다. 부귀가 겸전하니 일생 태평하리로다. 한가히 좋은 집에 앉아서 자손의 영화를 누리게 되리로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의성이 내조하니 길한 경사가 거듭거듭 이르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닭띠분들도 오늘 같은 운세 들어오기 쉽지 않기 때문에 오늘 운세를 허망하게 보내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4월 28일 개띠의 오늘 띠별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권의 카드가 나왔어요. 월천권. 자, 천권이라는 것은 하늘의 운세를 잡았다. 하늘에서 권세를 내려줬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가 복을 받았기 때문에, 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오늘은 강한 운세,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는 좋은 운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더 자신의 일을 해결하기에 좋은 운세고 또 다른 사람들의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하는 일에 다른 사람들도 인정해주는 그런 운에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그 다음 4월 28일 돼지띠 오늘의 띠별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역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천역. 자, 천역이라는 것은, 일천역이라는 것은, 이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를 뜻하는데 이 일천역만큼은 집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자, 초년에 집을 나갔다가 말년에 집으로 돌아오는 형국의 그런 역마성이기 때문에 이것은 전반적으로 운이 가정으로 아버지가 돌아왔기 때문에 운이 안정이 되는 형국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분들 오늘 전체적인 전반적인 운세가 안정이 되는 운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 간에 자신의 일을 최선을 다하신다면 아주 매끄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분들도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2018년 4월 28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호랑이 띠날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띠별 운세라는 것은 개인의 운세와는 좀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띠별 운세를 알아보는 것은 전체적인 분위기, 전반적인 날씨와 같은 것을 알아보고자 하는 겁니다. 오늘 날씨가 어떨까? 거기에 따라서 내가 취해야 되는 행동과 대비해야 할 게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띠별 운세도 자기 띠에 나타난 운세나 전체적인 전반적인 흐름 이걸 파악하셔서 자신이 가진 능력과 여건 또 처한 환경에 따라서 잘 대비하신다면 모두 액운을 물리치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행운이 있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